뮤직비디오를 한번 찍어 보시면요, 희한합니다. 생각만큼 잘 안 돼요. 생각은 잘하는 것처럼 딱 하는데 찍어놓고 이렇게 가서 모니터 해보면 아, 손발이 막 오그라듭니다. 이게 생각만큼 잘 안 되거든요. 우리 사필다도 이상하다 생각은 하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되죠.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더 깊게 해버려야 돼. 더 크게 해버려야 돼. 생각을. 생각만큼 잘 안 되기 때문에 생각 자체를 더 크게 해버려야 돼. 여러분, 우리 이런 말이 있죠. 홍익인간. 홍익인간 있지 않습니까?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. 이 생각보다 더 크게 해버려야 돼. 그냥 홍익 만물로 갑시다. 홍익 만물. 우주 만물을 널리 이롭게 하자는 마음을 가져버리면 그나마 사필다가 조금 될까 말까. 우리가 평상시 갖고 있는 이 생각으로는 안 됩니다. 이 생각만큼 잘 안 돼. 무엇이든지 생각만큼 잘 안 나옵니다. 세상 만물을 그냥 널리 이롭게 하자는 마음으로 가져버리면 그나마 사필다가 좀 되지 않을까.